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하는 대학생이 어머니께 대기업 프랜차이즈는 알아서 소득신고를 해주니까 따로 신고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그리고 이번 달 65만 원을 벌었다면 수급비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인 대학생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아르바이트 소득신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언제 신고해야 하는지, 신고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그리고 대학생에게 적용되는 특별한 혜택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실제 상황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정보를 전해드릴 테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소득신고 의무부터 명확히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모님께서 대기업 프랜차이즈는 알아서 소득신고가 되니까 따로 신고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하시는 걸 들으셨을 텐데요. 이 말이 완전히 틀린 건 아닙니다. 실제로 대기업 프랜차이즈의 경우 건강보험이나 국민연금 등을 통해 공적으로 소득이 조회되는 것이 맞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공적으로 조회가 된다고 해서 소득신고 의무가 면제되는 건 아니에요. 지자체에서는 수급자 가구의 소득을 매달 수시로 확인할 정도로 여유롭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득의 변동사항이 생겼을 때는 수급자가 즉시 신고해야 하는 의무가 있어요. 이건 단순한 권고사항이 아니라 법적 의무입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르면 수급자는 소득이나 재산의 변동사항이 생겼을 때 즉시 보장기관에 신고해야 해요. 그리고 다행히 이 신고는 전화로도 가능하니까 그렇게 번거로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 소득신고가 그렇게 중요할까요? 소득신고를 하지 않다가 뒤늦게 적발되면 단순히 수급 자격을 잃는 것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약 탈락 기준에 해당하는데도 계속 수급을 받았다면 그동안 받은 혜택을 모두 돌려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부정수급 추징이라는 건데 상당히 부담스러운 금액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해드린 사례 중에 몇 개월간 소득신고를 미루다가 나중에 수백만 원을 한꺼번에 돌려내야 했던 경우가 있었어요. 학생 신분에서 그런 큰 돈을 갑자기 돌려내는 건 정말 큰 부담이죠. 그래서 아무리 번거로워도 소득이 발생하면 바로바로 신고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소득신고 시기도 중요해요. 소득 변동이 생긴 그 달부터 바로 반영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3월에 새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면 3월분부터 해당 소득을 신고해야 하는 거예요. 이번 달 말에 한꺼번에 신고하지 뭐 이런 식으로 미루시면 안 됩니다. 신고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관할 동사무소에 전화를 걸어서 소득 변동이 생겼다고 말씀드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담당자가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언제까지 제출해야 하는지 안내해드려요. 근로활동 및 소득신고서라는 양식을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되는데 여기에는 직장명, 근로시간, 급여 형태 등을 적으시면 됩니다. 이제 대학생 근로소득 공제 혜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학생인 경우 근로소득에 대해 상당한 혜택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40만 원을 먼저 공제해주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는 30%를 추가로 공제해줍니다. 구체적인 계산을 해볼게요. 이번 달에 65만 원을 벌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총 소득 65만 원에서 기본공제 40만 원을 먼저 빼줍니다. 그러면 25만 원이 남죠. 이 25만 원에 대해서 30%인 7만 5천 원을 추가로 공제해줍니다. 결국 최종 소득 인정액은 17만 5천 원이 됩니다. 그래서 생계급여는 17만 5천 원 정도만 감소하게 되는 거예요. 다른 예시도 들어볼게요. 지난달에 35만 원을 벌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40만 원 기본 공제보다 적은 금액이니까 소득인정액은 0원이 됩니다. 즉, 생계급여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다음 달에도 다시 35만 원 정도 벌 예정이라고 하셨으니 이 경우에도 수급비에는 영향이 없을 것 같네요. 이런 공제 혜택은 대학생들의 학업과 근로를 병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도입니다. 29세 이하 수급자와 대학생에게는 이런 특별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런데 소득신고를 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근로 상태가 변경된 경우에는 반드시 신고해야 해요. 신규 취업, 이직, 실직, 퇴직, 휴직, 복직 등이 모두 해당됩니다. 아르바이트를 그만두게 되었을 때도 반드시 신고해야 해요. 소득이 줄어들었는데 신고하지 않으면 계속 높은 소득으로 계산되어서 급여를 적게 받게 될 수 있거든요. 또한 일시적인 소득이 있을 때도 신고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행사장에서 하루만 일용직으로 일했다거나 과외를 한두 번 했다거나 하는 경우에도 신고 대상이에요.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소득 산정 방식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상시 근로자의 경우 공적자료로 조회되는 연간 소득액을 기준으로 월평균을 계산해서 반영합니다. 하지만 일용근로자의 경우에는 최근 3개월간 평균 소득을 반영해요. 예를 들어 김소담 씨가 일용직으로 일해서 어떤 달은 50만 원, 어떤 달은 20만 원, 어떤 달은 80만 원을 벌었다면 평균 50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여기서 40만 원을 기본 공제하고 나머지 10만 원의 30%인 3만 원을 추가로 공제해서 최종 소득 인정액은 7만 원이 되는 거죠. 소득 신고를 할 때는 가능하면 증빙 서류를 함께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급여명세서나 근로계약서, 통장 입금 내역 등이 있으면 더욱 정확한 소득 산정이 가능해요. 특히 소득의 변동이 있었다면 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가 있으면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할 점은 모든 소득에 공제 혜택이 적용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재산소득이나 이전소득, 그리고 모든 보장기관 확인소득에는 근로소득 공제를 적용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자소득이나 용돈, 장학금 등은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없어요. 소득이 늘어나면 다른 급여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하셔야 합니다.
생계급여뿐만 아니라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선정기준을 초과할 수도 있거든요. 2025년 기준으로 1인 가구의 경우 생계급여 선정기준은 소득인정액이 76만 5,444원 이하, 의료급여는 95만 6,805원 이하입니다. 마지막으로 실무적인 조언을 드리면 소득신고는 정직하게 그리고 즉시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신고를 미루거나 누락시키면 나중에 훨씬 큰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복잡한 서류 작업보다는 정직한 신고가 장기적으로 훨씬 유리합니다. 혹시 소득 변동이 생기면 관할 동사무소에 전화로라도 바로 알려주세요. 담당자들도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니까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 대학생의 아르바이트 소득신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핵심은 공적조회가 된다고 해서 신고 의무가 면제되는 게 아니라는 점, 그리고 소득 변동이 생기면 즉시 신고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대학생에게는 40만원 기본공제와 30% 추가 공제라는 혜택이 있으니 실제 소득보다 훨씬 적은 금액이 수급비에 영향을 줍니다. 개인 상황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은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